이번 주 결전은 루나라서 딱히 볼 건 없는데, 루나 치고는 그래도 사람이 좀 있네요. 음, 수민이네도 있고 <laughs> 깜지깽 등 루타 등등 강력한 분들이 많아서 어, 적당히 테스트를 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 아 빨리 이거 결전 그 거를 한 이 등, 일 등, 이 등 정도를 한 이 주 정도를 연속으로 찍어줘야지 이렇게 한 방, 한 번 사 등 했다고 루나로 내려오고 그렇게 될지 않을 건데. 어디로, 뭐야. 왜 근처에서 공격하려고 했지? 뭐가 있었나? 뭐야. 그냥 참 쉽쥬? 잠깐, 잠깐, 잠깐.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어, 스킬이 뭔가 이상한데? 그 용에 잡다 왔나 보다. 용에 잡다가 그렇지. 잠깐, 잠깐. 용? 용에 잡다 와서 <laughs> 신맵에서 그 용에, 용에 잡는 맵 있잖아. 거기다가 세워놓고 저렇게 하다가 와서, 예, 이렇게 됐네요. 적 없나? 뭐야? 어, 정신없어. 방금 뭔 소리야? 와드를 안 받고 했네. 그 뭐 몇 주 만에 다 까먹었어 하는 법을. 몇 주가 아니고 일주일 만에 나온 거잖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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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분신. 일단 분신을 쓰고, 분신을 쓰고 암살진영 쓰고, 절명의 그림자 써주고 죽어서 돌아오고. 음, 이제 아 잠깐만. 사이클 사이클기 뭔데? 어딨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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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고 또 있네. 와, 바로 죽어서 온 거야? 음. 상태 이상에 취약한 게 비, 약점이 드러났네. 내가 지난번에 연락에 썼더니 그걸로 다 눈치 깠어. 취약한 상태 이동. 취약한 상태 이동. 살려줘, 살려줘. 아니, 나무, 나무 여기다 심어야지. <laughs> 야, 씨. 위치에 있었나 보다. 아, 이거 지금 약점이 다 뽀록 나가지고 쉽지 않네. 상태 이상으로 아주 그냥 간단하게 바보가 되는. 오, 뭐야? 뭐가 있어? 오늘 아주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테스트하려고 왔는데 이것이 완전 아작 나버리네. 바로 죽어서 돌아왔네. 머프. 절명의 그림자. 숑. 숑숑. 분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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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신. 불꽃 낙인. 순간 이동. 숑숑숑. 암살진영. 두다다다 접해주고. 암살진영. 야, 이거 오늘 킬도 별로 못한 것 같아. 상태 이상만 거의 다 뒤졌어. 어디 봅시다.
지금 칠 킬도 못했다는 건데 다음에 좀 더 개선을 해야 되겠는데? 오이씨, 개선점이 나온 게임이었어요. 음, 다음번에는 좀 더 보완을 해서 뒤지기는 겁나 많이 뒤진 것 같은데 지금 삼 킬을 못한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다시 이 킬 육 데스 미쳤다. 음, 영상은 여기까지.